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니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저기 있다, 보라 여기 있다 하리라. 그러나 너희는 가지도 말고 따르지도 말라. 번개가 하늘 아래 이쪽에서 번쩍이어 하늘 아래 저쪽까지 비침같이 인자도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바 되어야 할지니라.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10명의 한센병자를 고쳐주신 후에 바리새인 무리가 찾아와서 하나님의 나라가 앞으로 언제 임하는지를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라고 현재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심으로 시작된 과거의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완성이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심으로 이루어질 미래의 하나님의 나라는 주님께서 완성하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또 우리 삶의 인도자로 인정함으로 이루어지는 현재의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책임과 의무이자 감사의 제목입니다.
계속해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재림하시는 때가 노아의 시대와 롯의 시대와 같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때에는 물로 심판하셨고 롯의 때에는 불로 심판하셨습니다. 이 두 심판의 공통점은 갑자기 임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두 시대의 공통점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하는 일상적인 일을 하다가 심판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당시 사람들이 그러한 일상의 일에만 또 욕망을 따르는 삶에만 세속적인 가치관을 추구하는 일에만 관심이 있을 뿐 정작 하나님에 대해서는 아무런 관심이 없었던 것을 의미합니다. 자식이 부모에게 저지르는 가장 큰 불효는 부모를 외면하고 부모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 생활에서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것보다 더 큰 죄는 없습니다. 오늘 하루 일상을 살아가면서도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맞추고 살아가면 우리의 삶은 작은 하나님의 나라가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우리 안에 있음을 일깨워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다스림을 온전히 인정함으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순간이라도 자신의 인생의 주인을 자신으로 삼고 또 자신의 능력만으로도 자신의 인생을 잘 꾸려갈 수 있다는 어리석은 착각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일상의 삶이 불신앙의 표현이 아니라 가장 신앙적인 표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매일매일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영원에 잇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